아, 네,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방송 들어오신 분들 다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에이다 좀 차트 좀 집중해서 봐볼게요. 에이다. 에이다가 일단은 단기간 여기가 임펄스로 나온 걸로 보여지고, 단기간 에이비씨 나오면 여기서 숏 들어가면 최대한 수익 나쁘지 않거든요. 수익 꽤 커서 이 구간만 먹어도 수익이 클 거고, 손절 라인도 명확하게 주고, 양쪽 구간을 다 먹을까 현재 보고 있어요. 여기가 결국엔 단기간으로 에이비씨가 나오면 삼 퍼센트까지 빠지고 올라갈 거니까 그냥 단타는 야금야금 조금 조금씩 원칙 지키면서 뭉텅이 굴려야죠. 가끔씩 한 번씩 크게 먹을 때 있고 이렇게 매매해야죠. 저도 지금 단타를 계속 소액으로 매매하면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지 가장 승률이 좋고 돈을 벌 수 있고 잃지 않을까 연구를 하려고 해요. 지금 상황에서 초진입을 한다면 어느 시점에서 해보는 게 좋을까요? 여기 추세선 현재 뚫렸잖아요. 여기 현재 추세선 뚫렸는데, 아니 뭐가 됐던 간에, 자, 여러분들이 매매를 현재 어떤 매매를 내가 진입할 건가 그거부터 처음에 생각을 해야 돼요. 첫 번째, 역추세로 할 건가, 역추세 매매를 할 건가, 아니면 추세대로 추세 매매를 할 건가, 그거부터 뭐 정하면 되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내가 여기가 단기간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껏 올라왔던 파동이 나는 끝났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여기서 숏을 잡는 건 역추세거든요. 지금 들어가도 여기가 손절 라인으로 잡고 손익비를 따졌을 때 육일팔까지 아니면 웨지가 시작했던 자리까지 온다고 하면은 대략 한 일 대 삼 정도의 비율이 나와요. 그럼 저는 여기서 현재 하단 추세선에서 저항이 나오면 약간의 지금 반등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우리가 사람인지라 <clears throat> 정수리, 머리카락, 그리고 발바닥 이렇게 타점을 솔직하게 못 잡아요. 잡는다라고 한들 오늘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만약에 하락을 한다고 하고 여기까지 떨어진다고 했을 때 사람으로 쳤을 때 여기 자리 정도면 거의 한 목 정도라고 생각해요. 굉장히 좋은 자리죠.
그렇기 때문에 숏을 들어간다면 최대한 내가 여기가 결론적으로는 여기가 고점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여기랑 최대한 가깝게 반등 나올 때 진입을, 내가 여기가 고점이라고 생각을 했고 고점이란 뜻은 여기를 넘으면 손절이 나가겠다라는 소리. 그럼 반등 나왔을 때, 반등 나왔을 때, 어, 숏 진입을 해야죠. 리플이 여기서 어떻게 흘러가려나. 진짜 근데 리플 차트가 정말 엉망이에요. 진짜 엉망입니다. 리플. 진짜 엉망이에요. 요걸 카운팅을 하는 것도 결국에는 구간 구간 나눠야 되는데, 여기에서부터 여기, 여기에서부터 또 여기, 여기랑 여기, 결국 여기가 에이비씨로 이렇게 나와서 끝난 건지 에이비씨가 다시 한번 이렇게 빠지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지금 자리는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트레이딩할 구간은 아니에요. 왜냐면, 왜냐면 여기까지가 하나의 A가 나왔고 이게 B가 나왔는데 이게 C가 너무 트럼프의 영향력으로 인해서 갑작스럽게 상승한 거여서 이게 과연 끝난 걸지 아니면 에이비씨가 이렇게 나와서 에이비씨가 이렇게 끝나는 건지. 여기 오면은 숏은 충분히 쳐도 되는데 지금 자리에선 너무나도 양갈래 길로 보여져요. 리스크가 굉장히 있고 여기서 손익비를 따질 수도 없어요. 손익비를. 왜냐면 지금 당장 숏을 잡으면 결국에는 이렇게 내려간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숏 잡는 사람들이 손절 라인이 여기가 되, 되겠고 여기서 롱을 잡게 되면 여기가 바닥이라고 생각하니까 롱을 잡은 거고 손절 라인이 여기가 되고 손익비 또한 절대 좋은 자리가 아니에요. 하락장을 보고 있고 이 상승 이 저점에서 이 고점까지가 하나의 일 파동으로 현재 일 파로 보고 있고 이제 고점이 나왔고 이 파동이 나오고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정말 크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건 너무나도 장기적인 흐름이고 조금 더 한 발씩 다가가면서 드리자면 일단은 비트코인은 저는 일단 여기가 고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의 파동을 보고 있어요. 에이비씨, 에이비씨 A 나오고 오 마지막 삼, 삼, 오 임펄스로 나오면서 여기까지가 하나의 파동, 대파동 A가 전부 다 나왔다 라고 보고 있고, 현재 A 다음에는 B파동이 나와야 되죠. B파동은 현재 진행 중이라고 보고 있는데 B파동 과연 어떻게 움직일까를 보았을 때 어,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에이비씨의 A가 나왔고 B가 나왔고 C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을 보고 있어요.
이렇게 에이비씨로 올라갈 가능성을 보고 있고, 이게 요 매물대, 요 매물대 다시 재차 진입하지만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고 저항을 맞고 다시 에이비씨, A 나오고 C로 떨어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이렇게 현재 시장은 에이비씨로 보고 있고, 현재 B파동이 진행 중이고, 이 B파동이 어제 말씀드렸던 두 가지 정도로 내용을 말씀드렸는데, B파동은 결국에는 가격 조정이나 수렴이 나올 건데, 현재 일단은 수렴의 모양 형태로 보이고 있긴 해요. 그래서 에이비씨가 이렇게 나오지 않고 이런 식으로 횡보 나오고 뚝 떨어질 수 있어요. 이거 아셔야 돼요. 어. 이거 아셔야 돼요. B파동은 결국엔 여기서 만약 횡보가 나온다. 횡보라는 거는 결국엔 가격을 맞추지 못해서 횡보가 나오는 거고, 횡보가 끝이 다다를수록 가격적인 조정이 우상향인지 하락이 가격적으로 마-, 맞춰집니다. 그래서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수렴으로 평균적으로 나올 때 삼각수렴은 대부분 거래량이 줄어들어야 돼요. 거래량이 줄어들어야 되는데 여기 볼륨이 한번 튀었죠. 이것 때문에 조금 찝찝한 감이 있어요. 만약에 볼륨이 여기서 튀지 않았으면은 아, 이거 횡보 삼각수렴이 나올 가능성도 좀 크게 봐야 되겠다 라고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수렴 이후에 뚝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하셔야 돼요. 정말 조금 내가 안전하게, 내 돈 정말 소중한 돈 안전하게 매매를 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조정 에이비씨가 이렇게 나오길 봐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숏 들어가는 것밖에 없어요. 이게 제일 안전한 거예요. 여기서 숏 들어가면은 거의 평균적으로 에이비씨고 B파동 나오고 C파동 떨어지니까 정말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일 수도 있어요. 크게 하락할 테니까. 그래서 저도 이 자리를 조금 기다릴 거고 최대한 그 전까지 좀 단타하면서 좀 굴려 나갈 생각입니다. 일단은 여기가 수렴이 나오면 안 된다는 아니지만 수렴이 나오면 매매 자체가 조금 어렵게 꼬인다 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